이렇게 어, 언더아머 마스크를 썼고요. <clears throat> 언더아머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. 왜 착용을 했냐? 어, 저희 부모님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 크리스마스 전에 사주셨습니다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, 이 마스크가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이 마스크를 쓰고 집에서 활동을 할게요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뭘 할 거냐면요, 집에서 컴퓨터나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여러분들과 소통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어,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. 음, 제가 요즘에 너무 영상이 뜸해서 팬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어, 뜸해지지 않고 더 열심히 활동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같이 게임도 하고 기타도 치면서 같이 노래도 부르는 그런 시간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꼭 참으시고 코로나가 끝나는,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저랑 기타 치면서 여러분들과 노래하고 소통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죠? 아무튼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저 그전에도 악플 달려가지고 <clears throat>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악플이 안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지금은 어 컴퓨터를 켰습니다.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켰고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집에서 활동을 하고요. 어, 일단은 일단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.